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행스터즈 XEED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진짜 악질인 게 이 시드입니다. 솔직하게 저도 믿었던 어느 정도의 프로젝트가 바로 시드인데, 이 시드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피해를 봤을 겁니다. 이미 본 사람도 있고 그냥 다 봤어요, 피해를. 근데 되게 일방적이고 웃긴 사실인데요. 이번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 수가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드 마이닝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행스터즈이고, 행스터즈에서는 시드 마이닝이라는 앱을 하나 개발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뭐 엔에프티 판매도 했고, 그 다음에 토큰 판매도 했고, 막 여러 가지 판매를 했던 게 있어요. 그죠? 이런 전력들이 여러분들이 다들 알, 알고 계실 겁니다. 어떤 식으로 팔았는지. 트론으로 팔고, 뭐로 팔고, 그죠? 계속해서 판매만 했어요. 뭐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여기에다가 엔에프티에 차수 부여했던 게 뭐예요? 케이와이씨 인증을 갖다가 이 차수 부여를 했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거의 혜택을 갖다가 시드 마이닝을 이런 식으로 특권을 부여했다라는 과거의 이력, 사실은 이게 굉장히 의심스러워가지고 저도 요거에 대한 투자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거의 안 했다고 봐야 돼요. 꾸준히 채굴 버튼만 눌렀지만 그 채굴 버튼으로 엄청나게 불어났던, 그리고 엔에프티를 받음으로써 그거에 대한 토큰을 엄청나게 받았는데, 그리고 그 근황이 지금 떴습니다. 어이가 없는 상황이 있어가지고요. 자, 얘 근황 정말 웃긴데 행스터즈 다뤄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살펴볼게요. 얘가 진짜 웃긴 거는 여기서부터가 시작이 됩니다. 보시면 구매자 미스테리 박스 추가 안내해가지고 엔에프티 중에 추가 지급 예정이래요. 백날 열심히 엔에프티 지급해주면 뭐합니까? 이거에 대한 보상이라든지 베네핏 하나라도 돌아온 거 있습니까? 아, 물론 굿즈는 여러분들 줬어요. 그쵸? 굿즈. 과거에 굿즈는 제공해줬지만 그 이후로 뭔가 나왔던 피드백이나 내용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뭐 저도 당연히 굿즈는 잘 받았어요. 어, 근데 그 굿즈 이후에 뭔가 지지부진한 이런 내용들. 그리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린데요. 시드와 행스터 코인은 다르다고 해서 시드는 이더리움 기반이고 행스터는 클레이튼 기반이라고 해서 이번 프로젝트 방향성 투표로 밈코인으로 새롭게 발행된 클레이튼 기반의 행스터즈 코인이라고 하는데, 마이닝 서비스 종료까지 시드 행스터 그동안 모았던 swap 신청을 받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 개당 열 개, 한 개당 천, 천 개라고 하죠. 그래서 행스터를 천 개 준다는 건데, swap 신청서 작성은 행스터즈 홈페이지 상단에 있대요.
그리고 마이닝 서비스는 삼십 일 뒤인 유월 삼십일에 종료가 된다는 거예요. 사실상 이제 앱 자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좀 어이가 없고 황당하기도 하죠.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저는 이렇게 남겼는데 평가 및 리뷰 한번 봐볼게요. 자, 관련성 순으로 돼 있는데 최신으로 한번 볼까요? 먹튀 사기꾼 앱임, 몇 달째 로딩, 어, scam 먹튀임, 별 한 개도 아까운 먹튀했음, 로그인도 안 됨, 로그인 안 됩니다. 사기꾼 앱입니다. 별 한 개도 아까운 쓰레기, 먹튀, 먹튀 잘 열리지 않네요. 안 켜짐, 욕 나온다, 사기 앱. 이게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망한 거를 이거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망했어요. 유월 삼십일에 종료가 됐는데 당연히 행스터즈가 안 켜지는 게 맞겠죠. 자, 그리고 제공 중단 삼십 일 전 미리 사전 공지하였으며 홈페이지의 모든 내용들이 새롭게 변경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삼십 일 전에 미리 사전 공지를 해서, 어, 모든 내용들이 새롭게 변경될 예정이라고 했는데 그 예정이 어떻게 됐느냐. 지금 이렇게 가격이 나오죠. 행에 대해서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그죠? 영 점 영영영영영육칠삼삼 돼 있는데 여러분들 가격 보면은 형편없어요. 뭐 쫙 올라서 이렇게 됐다가 쫙 떨어졌다, 그쵸? 엄청나네요. 이런 등락폭으로 볼 때 이때 샀던 사람은 그냥 곡소리 나게 눈물 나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일단 swap 종료까지 삼 일 남았다 해가지고 유월에는 시드에서 행swap이 불가능하대요. 행스터즈 팀은 너무 많은 수량의 코인이 시장에서 풀리는 것보다는 적절한 유통량 해가지고 갑자기 일 시드에서 만 행의 교환 비율이 일 시드에서 천 시드로 변경이 되었대요. 그래서 swap 신청을 해주신 모든 유저분들은 전부 동일하게 한다라고 해서 일 시드가 만에서 일 시드가 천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행으로. 자, 그리고 마감이 된대요. 이런 것도 하나 신경도 못 쓰고, 그리고 유월 이십구일에 마감이 됐는데 그 이후로 뭔가 바뀌고 나니까 그래서 이 행 받아가지고 뭘 했을까요, 여러분? 그쵸? 이 행 받아가지고 갖다 팔아봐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막 이백만 개 가지고 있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 한번 계산해보자는 거죠. 자, 이백만 시드예요. 자, 이백만 시드 곱하기 천 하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일십, 백, 천, 만, 십만 이십억 개라고 쳐봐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현재 가격 영 점 영영영영 육칠삼이 하면 십삼만 원 나오네요. 뭐 이백만 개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이 정도면은 뭐 당연히 이십만 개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만 삼천 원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만 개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뭐 더 적겠죠. 백삼십사 원이 될 것인가요? 어, 저, 아, 십, 만 삼천? 어, 천삼백사십 원. 음, 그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런 거를 쭉 봤을 때 얘네가 법률적으로 자기네들이 안 걸리기 위해서 이러한 뭔가 묘수를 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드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냥 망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이전에 했던 엔에프티 했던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시드를 다 제공해줬으니까 끝나냐, 이렇게 봐야 될 것이냐. 그리고 또 뭐 시드 마이닝 관련해가지고 행스터즈에 뭔가 메타버스 기능이라든지 뭐 게임을 넣는다 어쩐다 이런 이상한 드립들을 치다가 이런 이상한 드립들이 갑자기 소리 소문 없이 다 사라지면서 그냥 행스터즈는 지금 몇 달째 아무런 공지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지금 뭐 Verify Holdings 해가지고 일단은 뭐 Ask Me Anything 이거 펍, 행스터즈 펍 엔에프티 홀더분들도 지금 보면은 아무런 내용들이 없어요. 어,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는 겁니다. 저는 진짜로 웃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소통해달라는 말만 써도 채팅 금지를 먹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국 커뮤니티 공지사항도 이게 딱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클레이스왑에 상장이 되든 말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결국에는 행스터즈가 뭐다? 그냥 날라갔다. 아, 그런 생각이 들고, 이거를 소식을 다뤄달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실 의미가 그렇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욕만 나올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봐서 고소를 진행하든가 뭐 이런 것도 맞긴 맞는데, 정확하게 그런 주체 파악이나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두 사람이 뭐 소재 파악이 됐던 것 같아요. 하나는 아이폰 개발자에서 그 개발자 이름을 쳐보면 나오고, 하나는 또 그 개발자 그 개발 코딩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이름하고 전화번호가 나와 있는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각자 검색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행스터즈에 대해서 생각하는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